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잊고 살았던 아름다움을 소환시켜드릴 팔방미인제이입니다. 오늘도 너무 오랜만에 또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벌써 크리스마스잖아요. 올 한 해도 진짜 며칠 안 남은 것 같아요. 제가 지난 영상에 어, 언니분들께 약속을 드렸잖아요. 올해 지금서부터 이제 일월 달까지 제가 어, 될 수 있는 한 이벤트 영상으로 준비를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어, 먼저 어, 언니분들께 양해의 말씀을 한마디 올릴게요. 지난 영상에 주문해 주셨던 그 폴라 종류가 어, 주문량이 제가 준비한 것보다 너무 많기도 했고, 또 중간에 그 원단 사고로 해서 아마 어, 못 받으신 분들은 다음 주 수요일 늦어도 그때까지는 아마 다 받으실 수 있을 거니까 어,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너무 늦어서 제가 죄송한 <laughs> 마음에 미리 한 분 한 분 연락을 드렸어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양이 많다 보니까 제가 밴드나 지금 이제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 어, 먼저 사과, 사과의 말씀을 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또, 어, 새로운 걸로 이벤트 물건을 준비를 했는데, 어, 오늘 준비한 거는 또 언니들, 언니분들이 많이 또 저한테, 어, 문의를 주셨었던 게, 지난 영상에 이제 폴라 같은 경우는 또 겨울이니까 추위를 또 많이 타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또 이렇게 목이 답답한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어, 목이 조금 파인 <laughs> 후드를 준비를 해봤어요. 이 후드는 아마 언니들이 이제 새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입은 게 처음일 것 같은데, 제가 한 두 달 전에, 어, 숏 잠바를 할 때 했던 그 후드 니트인데, 이 니트는 이제 이너로 입을 수 있게 이렇게 나온 건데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고, 어, 팔은 이렇게 기장이 그렇게 많이 길질 않아서 그냥 이너로 입으시기에는 적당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대부분 후드 하시면 뭐 애들이 많이 입는 후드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후드 니트는 이제 중년들이 입을 수 있게끔 그렇게 나온 거예요. 중년들도 후드를 입으면 조금 더 캐주얼해 보이고 좀 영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카라 있는 거에도 괜찮은데, 제가 오늘 이렇게 준비한 어, 요거는 오리털 롱패딩이에요. reversible이라고 하는 건데, reversible이라는 거는 어, 양면으로 다 입을 수 있는 그런 원단이나 아니면 그런 옷을 reversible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겉으로 이렇게 지금 스트라이프가 가로로 돼 있는데 잘 보이시나요? 어, 이렇게 겉으로 입으셔도 되고, 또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도 지금 포켓이 있죠? 이렇게 그냥 민자로 이렇게 입으셔도 되는 걸로 이렇게 양면으로 입을 수 있게 나온 reversible 오리털 롱패 조끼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어, 안에다가 니트 하나 입고, 음, 지금 이 입은 바지는 언니들이 하나씩 다 갖고 계시는, 어, 세미 부츠컷 바지, 그리고 요 롱패딩에, 그러니까 코디를 제가 계속 지금 영상에 올리는 게 언니들이 많이 구매하셨던 거로 응용해서 지금 입을 수 있는 옷들로만 제가 영상을 준비하는 거니까 지금 기존에 갖고 계신 그런 옷에다가 한번 코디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바지 있으신 분들은 지금 입은 이렇게 세미 정장 느낌 나게 또 이렇게 입어도 되고요. 요거는 이렇게 지금 면 세미 배기 바지예요. 이렇게 면 바지에다가 입어도 또 캐주얼하고요. 그리고 지금 컬러가, 제가 입은 컬러가 이렇게 약간 연한 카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카키 바지에다가 이렇게 매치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카키 바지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긴 한데 저는 대체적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아이보리 컬러가 매치하기 좋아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색깔 있는 거는 그렇게 많이 안 입고 입는 컬러가 딱 정해져 있어서 언니들이 갖고 계신 그런 옷에다가 이렇게 톤만 맞추셔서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계속 보여드리는 <laughs> 요 삼색 머플러. 지금 여기 목이 후드니까 그렇게 많이 파이진 않았어도 밖에 나가면 날씨가 좀 썰렁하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음, 이렇게 그냥 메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정말 많이 춥다 그러시면 이게 그렇게 많이 두껍지는 않은데요. 이 위에다가 뭐 긴팔로 또 패딩을 걸치셔도 되는데, 안 그러시면 조끼 입으시는 분들은 운전하시는 분들이나 또 실내에서 무슨 일을 하신다거나 가까운 데 나가실 때는 그렇게 막 두꺼운 패딩 안 입어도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안에를 조금 더 톡톡하게 입으시고, 지금 이거 같은 경우도 니트라서 이게 조직이 좀 쫀쫀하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래서 좀 따뜻하거든요. 추위 많이 타시면 이 안에다가 얇은 그런, 음, 히트텍 그런 종류의 뭐 내의, 내의 비슷한 그런 거 기본으로 입으시고, 요 후드 니트나 아니면 아이보리 계열의, 어, 그런 도톰한 거 하나 걸치시고, 그리고 이제 조끼 하나 걸치시면 이러고 나가도 이제 날씨가 그렇게 많이 춥질 않아서 이렇게 나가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이 조끼는 컬러가 지금 제가 입은 거는 어, 연한 카키예요. 연한 카키하고 그 다음에 블랙하고 두 컬러인데, 제가 블랙 같은 경우는 어, 속에 후드가 아닌 이렇게 폴라를 맞춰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폴라나 이런 거는 또 호불호가 갈려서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은 겨울에 또 폴라를 못 벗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폴라에다가 매치를 시키셔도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렇게 막 추위 안 타시는 분들은 저처럼 목을 이렇게 좀 파인 거 아니면 뭐 라운드에다가 그냥 머플러 하나 하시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뒤에 후드가 나오니까 좀 심심하지도 않고, 사이즈는 제가 육십삼에 한 오십 킬로그램 후반, 육십 킬로그램가 <laughs> 가까이 돼가니까 저 입은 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정도 여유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렇게 막 부하지도 않고 좀 워싱을 해서 그런지 좀 부드럽기도 하니까 요거는 그냥 데일리로 편하게 그냥 동네나 뭐 가까운 데 갈 때, 어, 이렇게 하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머플러만 하나 두르시면 이 정도 날씨에 낮에는 또 햇볕이 있어서 그렇게 많이 춥지 않으니까 가까운 데 나가실 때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고, 이 컬러는 지금 카키인데 블랙을 한번 입어볼게요. 음. Black and white는 black and ivory나 black and white는 그냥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패딩 같은 경우 거의 뭐 나오는 컬러가 거의 정해져 있어서 기본적으로 뭐 블랙, 베이지, 뭐 아이보리 요런 톤의 옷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그렇게 디테일이 심하지 않아서 그냥 데일리로 입기 편한 것 같고, 일단은 유행이 안 타요. 유행 없이 그냥 입을 수 있어서 그냥 하나 정도 갖고 계시면 되게, 어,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스카프 하나만 이렇게 두르시면 좀 깔끔하지 않나요? 그리고 또 밑에 바지를 흰색이 싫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맞춰서 그냥 안에 위에 상의만 좀 환한 톤으로 맞추면 또 이것도 나름 깔끔해 보이죠? 그리고 이 스카프, 이 머플러가 컬러가 이렇게 단색이 아니라 삼색으로 돼 있고 또 블랙에 그레이에 아이보리가 있으니까 이렇게 겉에다 둘러주시면 되게 환하게, 어, 보이니까 이렇게 코디해서 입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준비한 이 롱 조끼는 가격이 팔만 구천 원이에요. 그리고 양면으로 나왔고 솜털 팔십에 오리털 솜털 팔십에 어, 깃털이 이십 퍼센트. 그래서 깃털이 많은 것보다는 되게 가벼워요. 느낌이. 어, 가볍고 또 따뜻해요. 그러니까 언니들 제가 아까 입은 칼라랑 이 칼라랑 보시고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또 하나 준비한 거는 제가 금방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아, 이거 좀 낯익지 않으신가요? 이거는 지난 영상에 제가 했던, 어, 오리털 조끼고요. 어, 그 폴라에 받치시기 조금 뭐하다고 하셨던 분들은 제가 오늘 이 후드에다가, 어, 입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어, 이렇게 또 입고 나왔는데, 이렇게 이제 후드에다가 라운드 같은 경우는 그냥 아무것도 없으면, 카라가 없으면 좀 밋밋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후드를 꺼내놓고 이렇게 입으시면 이것도 나름 캐주얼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이렇게 그냥 면스판 백이나 아니면은 좀 환한 뭐 니트 바지나 이런 데다가 매치를 하셔도 되고, 또 이제 이게 지금 블랙의 아이보리잖아요. 그렇게 해서 음, 이렇게 블랙 배기 바지에다가, 어, 이렇게 입으셔도 되게 캐주얼할 것 같아요. 어떠세요? <laughs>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한번 입어볼게요. 지금 이 조끼가 그렇게 두껍질 않거든요. 얘도 이제 오리털 백 퍼센트긴 한데, 지금 제가 오늘 이렇게 준비한 아까 보여드린 롱 조끼에다가 또 하나는 이렇게 롱 패딩이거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솜털 팔십에 깃털이 이십 퍼센트. 너무 지금 더워서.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딱 세 개 입은 거예요. 이렇게 조끼를 안에 입어도 이렇게 입어도 좀 많이 부해 보이시나요? 근데 뭐 패딩은 또 뭐 부해 보여도 그렇게 상관없으니까. 근데 지금 이게 그냥 봤을 때는 이게 앞에가 목이 카라가 없고 또 후드가 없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심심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안에 후드라던가 아니면 또, 어, 머플러 이렇게 입고, 그러니까 이렇게 입고 머플러를 하시면 이것도 그냥 깔끔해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왜 이 패딩을 이제 준비를 했냐면요. 기존에 뭐 갖고 계신 옷들이나 그런 패딩 같은 경우가 뭐 후드가 달렸거나 아니면 카라가 있거나, 한동안 왜 그 후드에 막 카라에 털 달려서 밍크 털이나 뭐 라쿤 털이나 폭스나 그런 거 달려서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털이 달린 거는 또 날씨도 그렇게 많이 춥질 않아서 너무 또 부하고 무겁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오늘은 가볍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리고 또 유행 안 타고, 어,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잘 보이시나요? 이거 블랙이라서 옆에 이렇게 또또 장식으로 해서 똑딱이가 있어서 이게 여기까지 풀리는 건데 한 두 개 정도만 풀으시면 활동하기는 편하실 것 같고요. 그냥 이렇게 깔끔한 H 라인이에요. H 라인이고 요거는, 어, 다른 거랑 틀리게 소매 기장이나 이런 화장도 그렇게 길지 않게 나왔고요. 여기는 시보리가 있어서 뭐 바람 <laughs> 들어갈 일도 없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좀 밋밋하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머플러 같은 걸로 하나 포인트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추위 많이 안 타시면 그냥 가벼운 니트나 그런 거에 그냥 요 잠바만 하나 걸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컬러가 지금 블랙하고 두 컬러예요. 이 컬러는 잘 보이시나요? 화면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계란 노른자, 계란 노른자가 아, 생각하시면 그게 제일 맞을 것 같아요. 이게 약간 환한 크림 베이지 그런 베이지라서, 어, 이제 겨울에 대부분 언니들이 막 블랙뿐이 없다고 막 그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하나쯤은 이렇게 환하게 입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오늘은 두 컬러를 준비했는데 좀 환한 걸로 보시겠어요? 이렇게 또또가 여기까지 있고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뜯어도 되고, 뜯으면 또 너무 이렇게 왔다 갔다 팔락팔락 하니까 팔락팔락 하니까 이렇게 잠그셔서 음, 한 두 개 정도만 그렇게 해서 입으시면 되고, 또 이렇게 포켓이 깊어서 뭐 손 추울 일도 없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스카프를 하실 것 같으면 패딩이니까 조금 더 캐주얼하게 보이시려면 이렇게, 음, 그냥 요런 계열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후드를 꺼내놓고 입어서 뒤에서 보면 <laughs> 아가씨인 줄 알고 쫓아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입을 수 있으니까. 그럼 여기다가 뭐 바지 같은 경우는 갖고 계신 청바지를 받치셔도 되고, 뭐 니트 요즘에 많이 입는 니트 바지나 뭐 이런 스타일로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어, 배기바지 뭐 이렇게. 근데 보시면 아시잖아요. 아까 이렇게 흰색 바지에다 이렇게 댔을 때랑 블랙을 댔을 때랑 뭐가 더 이뻐 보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아이보리가 좀 이뻐 보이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냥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데 가격을 제가 너무 싸게 맞춰와서 아마 이게 이런 비슷한 게 인터넷으로 만약에 사신다고 해도 십만 원이 훌쩍 넘어갈 건데 오늘은 십만 원이 채 안 되는 구만 팔천 원에, 어, 데리고 온 게 아니라 모셔왔습니다. <laughs> 이렇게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두 가지 디자인에 컬러가 두 가지씩 해서 이렇게 네 가지가 됐는데요.
아, 추가로 이렇게 아이보리 지금 입은 후드, 요 후드 니트 같은 경우도 어, 하나쯤 있으시면 겨울에는 되게, 어, 이래저래 아마 받치실 때가 많을 것 같아요. 겨울에는 조끼도 많이 입고 또 뭐 카라 입는 옷을 입으실 때도 이렇게 후드만 꺼내 놓으면 좀 되게 영해 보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음, 단가도 이게 제가 한 두 달 전에 영상에서 내보낸 건데 이거는 제가 꾸준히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 거라 가격도 사만 구천 원, 그래서 뭐 오만 원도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해도 아마 백화점 가서, 어, 풀세트로 한다고 해도 백화점 가서 하나 사는 가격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장이 조금 기장감이 있는 롱 조끼와 그 다음에 롱 패딩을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크리스마스인데요. 크리스마스 연휴 잘 보내시고, 그리고 또 아직까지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